자, 아빠 간다. 자, 아빠 동물 보러 간다, 아빠는.
이미 아 뭐야?
야, 동물원에서 뭐 개미 구경하고 있어.
걷지 말고.
줘봐.
과나코래, 과나코.
자, 여기 저 동물들한테 인사해야지.
고마 뚫렸고 뭐야? 고마 뚫렸고? 남아다. 남아야. 남아다.
자, 저기 뭐가 있어? 자, 일로 와봐. 여기서 같이 찍을까?
고마 뚫렸고 뭐야? 고마?
응?
아빠 해줘 이거.
자, 위로 올라가 볼까, 그러면?
아빠 근데 이거 해줘.
자, 그럼 여기로 와봐, 여기. 여기 와, 여기, 여기.
고마,
응.
잖아. 호셀이 본적.
걸어갈까? 자, 이제 저기 딴 거 보러, 다른 동물 보러 가자. 저기, 사슴 보러 가자, 사슴.
나는
여 동물원 봐라.
사슴 보러 가자, 사슴.
준아.
저기 사슴 보러 가자. 아, 수빈 아직 10시가 아직 안 됐나? 아직 동물들이 다 안 나온 것 같네. 우와, 저 사슴 뿔 봐. 자, 이거. 사슴 뿔 봐, 사슴 뿔. 저기. 사슴 뿔 났지, 그지, 머리에. 어? 저거 먹으면 저걸 녹용이라 그러는 거야. 응? 저기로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사슴뿔은 매해 2, 3월에 떨어지고 4, 5월 달에 다시 새 뿔을 만들어. 몇 살일까요? 저기 봐봐. 뿔 봐봐. 새로 돋아난 뿔이 누둥이래, 오빠.
진짜?
말랑말랑한 거. 얼룩말이다.
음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우와, 차장 여기 바로 보인다, 사슴.
올라.
우와, 사슴.
안녕.
사슴 안녕.
이거는 뭘까?
가볼래, 올라.
이건 뭘까?
어? 올라가 볼래?